반도체가 쉬어갈 때는 저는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이 실적주라고 말씀드렸었고, 테마주들 중에서도 주도주의 틈을 메꿀 수 있는 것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관련된 주였습니다. 그래서 24년 5월 10일 기준으로 보면은 테마주인 이 두 종목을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어디 보고 계세요?
보이세요? 주식 상승장입니다. 주식 상승장 초입을 현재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건대입구에 수제 베이커리를 10종류 생산하고 있는 무드림 베이커리입니다. 그래서 뭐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놀러 오셔서 주식 공부하면서 같이 이 맛있는 케이크도 드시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보고 오면은 주시는 게 있나요?
네, 구독자 인증을 하면은 휘낭시에 하나씩 드릴 거고요. 5월 달에도 지금 주식시장이 굉장히 견조한 형태로 상승하고 있어서 그래서 5월 달에 좀 상승할 만한 종목들에 대해서 오늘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까지 추천받았던 종목들이 다 많이 올랐었잖아요.
네.
근데 저번 주에 추천해 주셨던 종목 올랐나요?
물론 올랐는데 조금 <laughs> 소강 중입니다. 전체적으로 분석을 해드릴게요. 저는 제가 4년 동안 지금 방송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다른 유튜버들과 좀 다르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제가 말한 종목들은 다 복귀를 합니다. 어떤 분들은 특히나 차트 강의하시는 분들은 한 15개 얘기하고 그 중에서 한 2개 오르면 내가 분명히 그거 얘기하지 않았냐 이런 식으로 생색내고 나머지 13개의 종목이 떨어지든 말든 신경도 안 쓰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4개 얘기했는데 2개 오르고 2개 떨어지면 그 떨어진 이유까지도 얘기를 하고 그 이후에 전망에 대해서도 얘기하는 유튜버입니다. 일단 한화엔진, STS 중공업과 같은 조선 기자재주를 추천드렸었고, 임플란트의 덴티움, 그 다음에 AI의 한글과 컴퓨터를 추천드렸었거든요. 한화엔진 일단 보면은 25일 촬영일 대비해서 그 다음날 시가 1%에서 시작해서 4.9%까지 약 5% 정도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날에도 2% 갭상승 시작을 해서 그 이후에는 물론 지금 횡보를 하고는 있지만 충분히 괜찮은 현재 21선 위에 있고 5일선을 살짝 이탈하긴 했어도 그래서 오늘과 같은 경우도 장중한 때 3% 정도 상승했었던 괜찮은 흐름으로 가고 있고요. 무엇보다도 한화엔진과 같은 경우는 1개월 순매수를 보면은 기관이 280만 주, 외국인이 여전히 80만 주 이상을 들고 있다. 조선 같은 경우는 사실 아무래도 가치주고 중대형주들이 많기 때문에 좀 변동성이 답답한 흐름이 있긴 하지만 여전히 끌고 가기엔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저도 역시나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STS 중공업도 마찬가지로 촬영일 다음 날에 한 3% 정도 상승하고 그 다음 날에 4% 정도 상승하고 괜찮은 흐름을 보이지만 현재는 횡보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때 추천 가격 대비해서도 한 2, 3% 정도 빠진 상황이고 여전히 지지를 잘 하고 있다라고 보고 있고, 뭐 수주재료라든가 이런 게 발생하면은 고점을 다시 돌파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화엔진과 STS 중공업 역시 지금도 현재 보유하기 굉장히 괜찮고요. 하나 아쉬운 건 이제 덴티움인데 저도 지금 손실 중이에요. 한 마이너스 한 7% 정도. 왜냐면 어제 어닝 쇼크가 나왔습니다. 전년 대비해서 매출액은 한 마이너스 30% 정도, 그다음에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한 60% 정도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오긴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장중에 지금 한 7% 정도 하락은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아침에 리포트에 나온 거에서는 2분기 실적은 회복될 것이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라는 내용의 리포트가 나와서 덴티움과 같은 경우는 삼각수렴의 차트를 굉장히 잘 그려가고 있어서 반대로 어닝이 어느 정도 실적 부합치만 나왔어도 좀 급등할 수 있는 차트라고 봤거든요. 실적주인데 실적이 안 나왔기 때문에 하락하는 건 당연한 수순입니다.
하지만 업황이 안 좋아진 게 아니고 1분기 실적이 안 나온 것 뿐이니까 또 2분기가 실적이 괜찮다는 리포트가 나왔기 때문에 저는 오늘 종가 기준으로 분할 매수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한글과 컴퓨터는 그래도 우리가 선정한 이후에 꽤 많이 올랐습니다. 25일에 선정하고 나서 5월 2일에 3%, 그 다음날 9% 해가지고 총 한 15% 정도. 오늘과 같은 경우는 뭐 AI 전반적으로 좀 하락이 나오긴 했지만 저희 원칙대로 5일선 이탈 시에 반을 매도하고 21선 이탈 시에 올매도한다는 원칙만 지켰으면 충분히 10% 이상은 현재 수익이 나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 상황을 살펴보면은 지금 4월달 초부터 제가 주식 아티스트 방송에서도 그 게시판 글을 통해서 좀 비중을 줄일 걸 말씀드렸었잖아요. 그 게시판 글에서 60선과 120선을 지지하는 것을 확인하고 나서는 다시 비중을 늘려도 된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시점이 4월 29일이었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4월 29일부터 비중을 늘리기 시작을 해서 현재까지는 한 7거래일 동안 지금 수익을 계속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번 달에도 한 750만 원 정도 수익을 내고 있고 현재 시장 상황은 상당히 좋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과 같은 경우도 소폭 하락은 했지만 5일선 위에 올라와 있는 굉장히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더 중요한 거는 외국인 기관 양매수의 날짜가 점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거. 오늘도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양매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굉장히 고무적이다. 그래서 시장 상황 자체는 좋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고, 다만 반도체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경고를 드렸던 것처럼 엔비디아는 어쨌든 3월 달에 고점 신호가 나온 이후에 현재 조정을 받고 반등을 했지만 엔비디아를 제외한 모든 반도체들은 다 고점 대비해서 30-40% 날라갔거든요. 암홀딩스 같은 차트들은 현재 고점 대비해서 40% 이상 하락을 했고요. 아벨테크놀로지도 고점 대비해서 한 20% 하락, 인텔과 같은 경우는 고점 대비해서 거의 반토막이 났습니다. 반도체가 물론 AI 재료로 인해서 작년 한 7월부터 올해까지 정말 많이 오른 건 맞지만 현재는 분명히 기간 조정 상태라는 말씀을 3월 달부터 계속 드리고 있고, 반도체가 사실 제가 많을 때 50%까지도 비중이 갔었거든요. 전체 포트폴리오에서. 그걸 현재 10% 이하로 줄였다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는 절대 현재 상황에서는 싸다고 추격 매수할 때는 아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럼 어떤 업종을 보면 좋겠냐라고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제 운영하고 있는 채널 중에 젊은 부자들 TV가 있잖아요. 근데 그 채널도 같이 구독하고 계신 분들은 최근에 굉장히 큰 수익을 냈을 텐데, 반도체가 쉬어갈 때는 저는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것들이 실적주라고 말씀드렸었고, 그 중에 하나가 뭐 미용기기라든지 방산이라든지 화장품주라든지 이런 걸 말씀드렸었잖아요. 마찬가지로 테마주들 중에서도 주도주의 틈을 메꿀 수 있는 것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비전 프로 관련된 주였습니다. 애플이 최근에 급락한 이후에 어느 정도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주가가 반등을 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아이폰에 대한 기대감들도 생기면서 뭐 픽셀 플러스라든지 뉴플렉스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상승을 하기 시작했는데, 젊은 부자들 TV에서는 사실 픽셀 플러스를 이 상승하기 전날 5월 7일 날 방송을 했었어요. 정리해보면은 비전 프로 관련된 주인 픽셀 플러스와 AI 원전 관련된 주인 우진엔텍 그 두 종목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고 나서 상한가, 그리고 나서 21%, 그래서 총 이틀간 한 53% 정도 상승을 했기 때문에 주식 아티스트 뿐만이 아니라 젊은 부자들 TV도 꼭 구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쨌든 섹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잖아요. 실적주에서는 미용기기 섹터, 아무래도 클래시스 같은 경우는 이제 삼성전자가 어제 미용기기 업체를 인수했다는 기사가 나오면서 미용기기 섹터의 시장에 대한 양호하다라는 것들이 한 번 더 입증이 됐었고, 클래시스 같은 경우도 호실적이 나오면서 중형주인 클래시스가 무려 어제 10%까지 급등을 했거든요. 클래시스 같은 경우는 이미 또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부담스러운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아랫단에 있는 JCS 메디칼 같은 종목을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재무제표로 봐도 22년도에 매출액 1165억 원, 23년도에 1430억 원, 2024년도 추정치가 1767억 원, 영업이익은 22년도에 340억 원, 23년도 363억 원, 24년도에 529억 원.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전년 대비해서는 올해 추정치가 약 한 30% 정도 증가하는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고점인 14,500원 24년도 8월에 대비하면은 여전히 그래도 한 30% 이상 조정을 받은 가격이라서 현재 시점에서 200일 이동평균선 위에 올라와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정도에 보기에도 뭐 가격적으로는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고 있어서 그래서 JCS 메디칼을 일단 한 종목을 추천드리겠고요. 그다음에 하나 정도 더 섹터를 선정을 하면은 애플 비전 프로 관련된 섹터인데, 최근에 LG 이노텍과 같은 시총 5조짜리 대형주들도 급등을 시작을 했거든요. 22년도 41만 원에 비하면은 거의 반토막이 났었습니다. 반토막이 나고 나서 애플에 대한 기대감이라든지 이런 애플의 주가 반등에 따라서 같이 한번 재차 반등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애플 관련된 주 중에 대형주들이, 광학기기 관련된 주들이 이제 반등을 시작한 것과 동시에 픽셀 플러스 같은 테마주들도 이제 급등을 시작을 했고, 그 아랫단에 있는 뉴플렉스 같이 지지 횡보를 잘하고 있는 종목들도 괜찮다고 저는 보고 있어서 오늘 같은 경우는 비전 프로 관련된 주인 뉴플렉스도 같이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차트상으로 보면은 1월 달에 비전 프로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13,380원까지 거의 한 5배 가까이 급등을 한 이후에 현재 가격은 8,000원대로 거의 반토막 정도 나고 나서 다시 지금 저점을 좀 높여가고 있는 강한 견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24년 5월 10일 기준으로 보면은 의료 미용기기 섹터의 JCS 메디칼과 애플 비전 프로 테마주인 뉴플렉스 이 두 종목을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추천을 해주셨는데 종목들 언제 사면 좋을까요?
네. 그 매매의 원칙을 좀 말씀드리면은 제가 선호하는 게 두 가지 스타일이 있습니다. 하나는 역사적 신고가를 앞두고 있는 강한 추세의 정배열 종목, 또 하나는 과대 낙폭한 이후에 추세를 돌리는 종목, 이 두 가지 유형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최근에 제가 지수가 그렇다고 해서 막 상승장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역사적 신고가 종목을 쫓아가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측면이 있어서 아까 선정했었던 뉴플렉스 같은 경우도 고점 대비해서 반토막이 나고 나서 반등하는 추세였고, JCS 메디칼도 고점 대비해서 30-40% 하락하고 나서 반등하는 추세였잖아요. 마찬가지로 제가 최근에 리딩방에서 선정을 했었던 종목이 PI 첨단 소재였었거든요. PI 첨단 소재 같은 경우도 고점 대비해서는 거의 반토막 나고 나서 실적이 개선된다는 리포트가 나와서 한 15% 정도 급등하는 흐름이었고, 어제 선정했었던 종목은 카페24라는 종목이었는데 이 종목도 급등을 했었다가 급락했었다가 50% 이상 하락했다가 다시 한번 실적이 좋아진다는 리포트가 나오면서 반등하는 이런 패턴들이 최근에 좀 많이 보이고 있는 패턴들 중에 하나입니다. 작년 12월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투자했다는 재료가 나오면서 굉장한 급등이 나왔었던 종목이거든요. 그러고 나서는 주가가 원상태로 회복이 됐는데 최근에 실적이 좋아진다는 리포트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했었습니다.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런 종목들의 매수 시점은 21선 돌파할 때가 매수 시점, 그리고 5일선 이탈할 때 반을 줄이고 21선 이탈할 때 모두 매도할 것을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21선을 돌파를 실패하고 실패하고 실패했다가 이번에 성공을 했습니다. 5월 7일 날 21선 돌파에 성공을 했고 그 다음날인 5월 8일에 지지 성공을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5월 9일 아침에 리포트가 나온 걸 보고서 저는 선정을 해서 400주 정도를 장초에 샀었습니다. 그래서 그날 고점에서 팔고서 나왔거든요. 이런 식으로 과대낙폭한 종목들의 매수 시점은 21선을 돌파하고 지지하는 것을 확인하고서 매수하시면 되고, 매도하는 거는 5일선을 이탈했을 때 반 정도 매도를 하고 21선 이탈했을 때 모두 다 매도하는 건데, 이런 테마주 같은 경우는 21선까지 끌고 가기에는 급등을 했기 때문에 너무 손실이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가능하면은 5일선을 이탈했을 때 모두 매도할 것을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은 테마주나 실적주나 모두 다 21선 돌파가 매수 시점이고, 매도 시점은 실적주 같은 경우는 5일선 돌파할 때 반매도, 21선 돌파할 때 모두 매도가 원칙이고요. 테마주 같은 경우는 5일선만 이탈해도 모두 매수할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말하면 또 어떤 분들은 아, 테마주가 5일선 정도 이탈했을 때가 눌림목의 기회라고 말씀드리는데, 제가 요새 밀고 있는 유행어가 있죠. 세상에 눌림목이 어디 있습니까? 눌림목이라는 거는 다시 재급등하고 난 후에 봤을 때 눌림목이라고 해석할 수 있지만 사실은 눌림목에서 급락하는 경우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테마주들 같은 경우는 5일선만 이탈해도 사실 시세가 일정 부분 꺾였다고 보는 게 현재 시장에서는 맞다고 보고 있어서 테마주는 5일선 이탈하면 무조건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만 대응해도 손해보는 일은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대표님 뵈러 올 때마다 종목들을 듣잖아요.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영상 올라가야지만 볼 수 있는데 이걸 좀 미리 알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뭐 라이브 방송은 아니기 때문에 뭐 실시간으로 전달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한 이틀 정도 시차가 있긴 한데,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사실 제가 이렇게 종목 선정하는 이유들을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오늘 같은 경우도 뉴플렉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비전 프로 관련된 주였고 테마주인데 차트상으로 봤을 때 과대낙폭한 이후에 최근에 애플이 반등했다는 큰 이유 때문에 이 종목을 선정했다는 종목 선정의 과정을 설명드렸던 거고요. 마찬가지로 제이시스 메디칼도 최근에 삼성전자가 어제 미용기기 업체를 M&A를 했다는 큰 재료가 나왔고, 미용기기에 대한 실적이 호실적이 반영이 되면서 클래시스 같은 대장주가 20%대 급등을 하는 엄청난 일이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여파로 인해서 저는 아랫단에 있는 덜 오른 종목인 순환매 차원에서 제이시스 메디칼을 선정했다는 이유를 말씀드린 거잖아요. 이 종목을 선정하는 이유를 명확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종목을 선정하시면 됩니다. 그런 경험들이 쌓이다 보면은